자, 우리는 지금 몇 번째 벤치를 먹었죠?
세 번 먹었어요.
세 번째 벤치를 먹고 의식의 흐름대로 지금 석갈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결국 고기. 한 군데는 웨이팅 엄청 해야 되고 한 군데는 휴가.
결국 고기.
이럴 거면 추정골 가야지. 이거 가는 길목 비슷한 것 같은데? 가?
추정골 갈까? <laughs> 다시 의식의 흐름대로 추정골을 갈까?
가? <laughs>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. 아니 가다 보면 계곡이 나올 것 같아.
옷이 없. 근데 옷이 없잖아.
그럼 그냥 들어가.
여기도 대기가 긴데?
아, 개쩌네 여기. 여기 항상 많아 사람.
용암골 가자.
산장가든 말고 산장가든 뭐 동생?
동생네.
동생이 차린 현지인이 간다는 용암골로 갈 것입니다.
동네 주민은 용암골을 가지요.
지금 뭐
<laughs> 용. 가자.
view가 좋아. 그치만 위로가 안 돼.
인생 서바이벌입니다.
박 교수의 브이로그.
근데 진짜 예쁘다.
그러게. 나 요새 자꾸 let go 막 let's go 해야 되는데 let it go라고 막 <laughs> 나도 모르게.
Hi.
위해주세요.
우와.
저거 궁금하다.
고복저수지.
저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.
고복저수지예요. 샵 고복저수지. 샵 드라이브.
뽕 아니야?
샵 셀카. 뭐 이런.
저수지 찍으라는데 저수지가 없어.
이거 아예 안 나와.
이제 사랑해도
사랑해선 안 되고
술에 취해
흐트러지지 않게 술도
술도
둘 다 환우 내려고.
마시지 말.
마시지 같이 같이 술.
나 바로 내려왔어.
오, 여기 너무 예쁘다.
이쁘다 이쁘다 이쁘다.
와. 웃으며 안부를 물어요. 뭐 먹으러 가죠?
스톤 갤비.
갈비.
아까 산장가든은 광고용. 여기가 찐이지.
샵 산장가든 동생. 샵 용암골.
어, 저수지 나왔어.
저수지야 저수지.
와, 와.
저수지다.
우와. 진짜 view가 아주 짱이에요, 여기.
저수지가 안 찍히는 것 같아.
아니에요.
가드레일만 찍히는.
<laughs> 아니에요. 와, 되게 푸르다. 샵 view 맛집.
용암골 도착을 했는데 네 번째 벤치를 맞을 것이지. 제발. 주차가 쉽지 않네요. 그냥 우리 터미널에서 <laughs> 만나서 오유미당이나 갈걸. <laughs>
열네 팀 기다려야 되는데.
열네 팀이라고? 웨이팅이?
바로 오라고 하셨는데요.
오늘 진짜 쉽지 않습니다.
먹지 말까? 아니, 열다섯 팀 어떻게 기다려? 아, 아.
차 안에 있어야 될 것 같아. 아, 저희는 차 안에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핫동이가 저 입으라고 줬어요. 미키마우스.
아니, 잘 어울려.
한 시 오십이 분. 한 시 십구 분에 대기자 명단 썼으니까.
차 안에서 기다려서 너무 편해요.
또 나왔어, 또 나왔어, 또 나왔다, 또 나왔다. 제발.
박소희 불렀어?
나 다르게.
봐봐.
내, 내 착각이야?
내가
오케이 하면 내가 간다.
각선이 부르셨어요? 네, 저희 여기 앞에 성공!
연락을 못 들어. 얘들아 많이 먹게.
용암골.
진짜 배운 여자들 아니냐? 밥이랑 냉면 동시에 다 시켰어.
고기의 달인 이 선생. 자, 보세요.
이 멤버, 이 멤버.
마스크 쓰고 자신감 찾았다. 이곳은 카페 재생 플레이.
갑자기?
아니, 내가 요번에 살찌고 구십오로 바꿨단 말이야. 구십오도 딱 맞아. 원래 구십 입었거든. 마음을 경건하게. 이것은 우롱차입니다. 일한다. 지금 쉬는데. 그 얘기를 하려고 대기 타고 있는데 그때 딱 오늘 얘기를 하니까 거기 내가 순간 당황해서 바로 답장을 못한 거지.
약속을 잡아놨어.
어, 나 안 돼. 이렇게가 안 나온 거야.
이중 약속 잡아놓고 <laughs> 한 명을 졸라해.
우리 술 먹기로 안 했었어.
했다니까.
했었다고? 근데 나 내일 출근이라니까?
네. 알았어. 노을이 지고 있네요. 수다 떠니까.
오, view 예쁘다. 점점 예뻐지고 있어. 아, 근데 학교 다닐 때 그렇게 열심히 막 학교를 다녔어도 기억나는 거 우리 춤춘 거밖에 없는데 거의.
체육했었잖아.
음. 어, 근데 진짜 확실히 몸을 이렇게 막 치대고 같이 고생을 해야 기억에 남긴 하나 봐.
식스팩 있었다며.
난 드림 애들이랑 아직도 친해. 학교 같이 안 다녔는데 전현이 저거 미쳤네 저거.
하윤호는? 하윤호는?
하윤호를 왜 찾아 미친. 연맥이는 거야 저거 지금 내가 고복저수지. 하, 진짜.
고복저수지 뭐라고?
지금 내가 들어가면 어쩌려고 저런 망언을 하는 거지? 욕을 할 수 없어서 나왔다 고복저수지.
확 던져버릴라 이러면 그런 거지 너.
갑자기?
꿈이 있어요.
여기 미친 진짜. 아, 나 광대 아파 벌써.
얘기하길래.
아, 웃겨.
아, 나 내일 진짜 실화냐. 너무 일하기 싫다. 너네 청주로 가서 마실 거야?
응.
청주 가야지 그러면. 세종에서 마시라고?
아니, 내일 진짜로 출근만 없으면 나 저녁 먹고.
<laughs> 알았어. 알았어, 그만 얘기해. 대리비 얼마 나오는지 봐서 대리 부를까?
세종에서 먹자.
우리 세종에서 술 먹고 있으면 너 너.
그럼 밥 먹고 넘어가자.
대리비 뭐 나와봤자 한 오만 원 나오겠어.
자, 우리는 술 먹으러 산남동 풍류에 왔습니다.
배고파.
우리가, 남이가. 대박. 교수 축하 선물이래요. 미쳤나봐, 미친년.
내 친구 교수님이에요.
어떻게 이런 거를 했지? 개감동.
내 친구 너무 자랑스러워.
감사합니다.
<laughs>
해병 반 먹었고요. 얜 간 것 같습니다.
이거 사과 넣어.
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, 박성이 지랄이고요. 여기 키면 어, 지랄입니다.